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늘 물건은 저 문구점 이 층짜리 건물입니다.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한 면은 사 차선 도로가 접해져 있고 한 면은 이 차선 도로가 접해져 있죠. 대지와 주택 모두 합쳐서 일억 육천만 원짜리가 현재 칠십 퍼센트 내려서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 층은 문구점이고요. 이 층은 주택입니다. 옥상 부분에는 보일러실과 창고가 있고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도 보이고요. 유동인구는 꽤 있습니다. 초등학교 정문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이고요. 토지 시세만 따져보더라도 일억 정도가 되는데요. 현재 건물 가격은 아예 없고 토지 시세 절반 수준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 층은 징크 판넬로 어느 정도 수리가 됐고요. 이 층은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 유리창으로 내부가 보이는데요. 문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는 장사를 안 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옆쪽에 뽑기 기계도 있습니다. 자리가 괜찮아서 뭔 장사를 해도 될 것 같죠? 바로 앞에 있는 사 차선 도로는 스쿨존이기 때문에 차량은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달려야 됩니다. 쌩쌩 달리는 곳은 아니고요. 건물의 현황은 일 층 점포 문구점 약 열 평, 이 층은 주택 약 열 평입니다. 옆쪽으로 자그마한 판넬 구조로 되어 있는 창고가 있고요. 오늘은 휴일이라 학생들이 없고요. 여기 징크 판넬은 차가 박아서 찌그러져 있습니다. 분식점을 해도 장사가 되겠죠? 이 층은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 대지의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이라 건폐율 칠십 퍼센트 이하의 용적률 삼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바로 앞에 초등학교 정문이 있죠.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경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경석아, 인터넷 바꾸면 돈 어디서 준다고?
비교원.
인터넷 비교원에서 인터넷티비 가입과 휴대폰 통신 변경, 정수기 렌탈 시 삼 년마다 최대 백팔만 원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현금 사은품 대신 삼성티비 오십오 인치로도 무료 증정 가능합니다. 이번 달에 가입하시면 해외여행 시 이심도 증정해 드리고요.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보세요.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또는 밤 열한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대구지방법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대구지방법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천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경산시와 대구광역시, 우측으로 포항시가 있고요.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우측으로 상주 영천고속도로와 위로는 새만금 포항고속도로, 밑으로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천시청과는 차량으로 일 분 정도 걸리고 가까운 거리에 기본 이상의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처에는 주거지역과 아파트, 단지가 있고 초등학교와 유치원도 보이죠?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건물은 여기에 앉혀져 있죠. 초등학교 정문 맞은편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는 일억 육천백만 원 정도 잡혔고 최저가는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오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유찰이 됐고 현재 사 차 진행 중입니다. 토지는 한 필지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 면적은 십사 점 팔 평, 토지의 감정가 일억 삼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노란색 부분은 사 차선 도로와 이 차선 도로입니다. 건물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된 이 층짜리 건물, 일 층 점포 문구점 십 점 사 평, 이 층 주택 십 점 사 평이고요. 건축물 대장상의 공부상 연면적 이십 점 팔 평, 건물의 감정가 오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조적조 슬라브 지붕 이 층 건물로서 외벽은 타일과 몰타위 페인팅 마감, 내벽은 벽지와 타일 등 마감, 바닥은 장판지와 타일 등 마감, 창호는 셰시 창호라고 되어 있고 일 층은 점포 문구점, 이 층은 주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와 심야 전기에 의한 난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여기는 건축물 대장상에 있는 건물, 제시의 건물은 대장상 없는 건물이고요. 그래도 매각에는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점포 이 평, 점포 일 점 사 평, 창고 일 점 삼 평, 보일러실 및 창고 삼 점 오 평, 제시의 건물의 감정가 사백구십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전체 감정가 일억 육천만 원 정도 잡혔고 현재 최저가는 세 번 유찰이 돼서 오천오백만 원 정도 되죠. 땅값의 거의 절반 수준이고요. 건물 가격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 토지에 신축을 하게 되면 제이 종 일반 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은 칠십 퍼센트 이하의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계산상으로 보면 건물의 바닥 면적은 열 평 정도, 용적률은 사십사 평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에 건물을 안 칠 때 접해 있는 토지와 이격거리를 띠게 되면 바닥 면적과 연면적은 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통하였느냐?
정상가로 향하기 전 마지막 할인 찬스. 늦으면 또 후회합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기필코 통하고 말 것이야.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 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여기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도 같습니다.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고요. 임차인 현황을 보면 두 분의 임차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 분은 전세권 등기자고 대항력 없습니다. 두 번째 분은 채무자 겸 소유자고요. 대항력 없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통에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굳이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보게끔 여기에 기재해놨죠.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건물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일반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로 표시되어 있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위반 건축물로 노란 딱지가 딱 붙어 있죠. 건물의 구조는 조적조, 슬라브 지붕, 주 용도는 휴게 음식점, 일 층과 이 층 휴게 음식점으로 되어 있고, 뒷장을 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위반 건축물 적발에 따른 위반 건축물 표시가 되어 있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땅지통이 지자체에 확인해 본 결과 이행 강제금은 매년 구십팔만 원이 부과된다고 하고요. 경매로 낙찰을 받게 되면 낙찰자한테는 구십팔만 원에 칠십오 퍼센트가 감면이 돼서 매년 이십사만 오천 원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낙찰 받으신 분은 매년 이행강제금을 낼 것이냐 아니면 제시의 건물 기역 부분과 옆쪽에 있는 여기 제시의 건물 니은 여기를 철거할 건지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위반 건축물은 제시의 건물 기역과 니은이죠. 도로부지에 나가 있기 때문에 위반 건축물입니다. 오늘 물건에서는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만 감안하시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하자 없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육십만 명이 선택한 인터넷 비교원은 현금 사은품 누적 구백팔십삼억 이상이며 서울보증보험에 팔억 이상 보험 가입된 국내 유일한 이십삼 년 동안 검증된 안전한 법인 회사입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 정상가로 가기 전 다시 없을 파격적인 할인이고요. 이 이벤트는 이월까지만 진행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구용수님 땅이웃에 칠 개월째 재가입해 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